안녕하세요, 지밥입니다. 따다단. 제가 할부의 노예가 될지언정 한번 아이패드 신제품을 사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이패드 프로 사 세대고요. 백이십팔 기가짜리고 색상은 실버로 샀어요. 저는 원래 완전 갤럭시 유저입니다. 한 번도 아이패드, 애플 제품 자체를 한 번도 안 썼다가 이번에 영상 편집할 때 그림을 그리면서 하고 싶은데 뭐가 좋을까, 원래는 타블렛을 살까 했거든요. 그래서 뭐 와콤에 있는 와콤 원 액정 타블렛을 살지 막 고민하다가 주변에서 하도 이 아이패드가 좋다는 얘기가 많이 들려와서, 에, 그리고 제가 유튜버 이현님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유튜버 이현님도 영상 편집하고 그림 그릴 때 아이패드를 많이 사용하신다고 하더라고요. 할부의 노예가 되었지만 한번 질러봤습니다. 저와 같이 그러면 언박싱 영상 시작합니다. 자, 보통 이렇게 다들 칼로 요, 여기를다가 이렇게 하더라고요. 예, 저, 전 사실 포장지를 뜯을 때 한 번도 이 무엇이냐 칼로 이렇게 해본 적 없는데, 캬, 아이패드 프로 사 세대니까 악마의 가격이니까 이렇게 뜯어야죠. 어, 예. 올라와! 다다다다단. 어, 저 진짜 처음 봐요. 저 진짜 이거 와우. 와우! 애플의 선명한 마크가 있는 제품이 저희 집에 이거 단 하나 이거예요. 이거 신기합니다. 이렇게 네모 인덕션 모양의 카메라. 이게 뭐 포케이 촬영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를 다들 이렇게 뜯던데? 와우! 저는 액정 필름은 사실 붙일지 말지 고민이에요. 액정 필름을 붙여야 하나? 어우, 반짝반짝해요. 와, 근데 생각보다 되게 얇고 가볍네요. 네, 저는 되게 이게 무거울 줄 알았는데 엄청 가볍고 엄청 가볍습니다. 엄청 가볍고 <laughs> 반사가 잘 되네? 내 얼굴 반사가 아주 잘 되네? <laughs> 그리고 이, 이, 이 아이패드는 안에 이거 안에도 한번 봐볼까요?
안에는 이게 설명서겠죠? 몰라, 설명서 안 봐. 그리고 충전 케이블 C타입이네요. C타입 충전 케이블이랑 응. 이거랑 안에는 뭐가 있죠? 뭐야? 이거 어떻게 열어? 이거 밑에는 뭐가 없나? 아, 맞다. 그리고 저는 어, 프로 사 세대에 십일 인치를 샀어요. 십이 점 몇, 몇, 몇 인치가 있었더라? 하여튼 그거는 너무 클 것 같아가지고 무난한 휴대성이 좋다는 십일 인치로 샀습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키는 거지? 아, 난 진짜 애플을 쓴 적이 없어서 전원 버튼이 이건가? 이거 뭐 불량 체크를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모르겠어요. 일단 제껴두고 제가 산 케이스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케이스를 이거 약간 뒤로 있는 게 더 멋있는 것 같아. 아이패드는 이렇게 뒷면이 이렇게 보이는 게 멋있네. 깐지 핵간지. 저는 제가 조심성이 없어서 되게 핸드폰도 사실 범퍼 케이스만 써요. 범퍼 케이스만 쓰는 이유는 진짜 엄청 많이 떨어뜨립니다. 진짜, 진짜 엄청 많이 떨어뜨려갖고 이번 아이패드도 제가 아무리 소중히 한다 해도 분명히 또 떨굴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도 아이패드도 역시 범퍼 케이스로 구매를 했습니다. 닐킨 거였나? 닐킨 엄청 튼튼해 보이죠? 응. 이게 그리고 아이패드 펜슬도 수납이 되는 거래요. 여기 펜슬 수납할 수 있는 자리도 있어요. 방부제 감사합니다. <laughs> 와우. 아, 이런 거 뜯는 거 소리 진짜 좋아. 여기가 뒷면이 투명이어가지고 이 아이패드를 꼈을 때 그 뭐라카노 그 이 애플 마크가 보인다 그래서 좋대요. 껴볼까요? 그리고 이, 이 케이스는 그 뭐지? 이 스피커랑 그 뭐라 하지? 카메라? 이런 것들도 되게 위치가 딱 맞는데요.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안 껴지냐? 내가 왜, 아우, 타블렛. 아, 왜 안 껴져? 모르겠어. 어찌합니까? 어떻게 할까요? 케이스 끼는 법도 모르겠고 키는 법도 모르겠어요.
이럴 때는 유튜브를 검색해보는 게 짱이죠. <laughs> 제가 그리고 지금 발음이 사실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그게 제가 임플란트 수술을 지금 막, 막 하고 오늘 딱 아이패드 프로가 배송이 와가지고, 그렇다고 제가 언박싱 영상을 안 찍을 순 없고, 만약에 불량인데 불량을 확인하지 못해서 환불을 못, 교환을 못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갖고 임플란트 수술 끝낸 지 진짜 한 두 시간 됐나? 두 시간 됐는데 지금 와가지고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발음이 안 좋거나 제 입, 제 입 안에 혹시 뭔가 되게 어 뭐야 저게 하는 게 있으면 그거는 임플란트 수술 중이어서 그런 거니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켜졌다! 드디어 켜졌어요. 오, hello! Hello! 시리야, 오늘 날씨 어때?
마지막으로 다음과 같이 말씀해 보세요.
시리야, 음악 재생해. 시리, 이제 나의 시리가 생겼나봐요. 화면 스타일, light mode, dark mode가 있네요. 다크? 어, 다크는 되게 어둡네. 근데 저는 밝은 게 좋거든요. 밝은 거 할래요. 갤럭시 유저의 첫 아이패드 시작. 와우.
한글, 유튜브.
유튜브 검색해가지고 불량 테스트를 해봐야겠어요. 초기 불량 테스트를 꼭 해야 된대요. 화소 테스트? 아, 소리를 들어봐야 되네요. 휘어 있는지도 확인을 해야 되는구나. 이게 휘어져 있는지 아닌지부터 좀 한번 볼게요. 이렇게 뒀을 때 제게 제품이 휘어진 건가요? 안 휘어진 건가요? 아, 뭐 그렇게 엄청 휜 것 같진 않은데요? 휜 것 같진 않고 기스도 안 보이고요. 이거를 눌렀을 때 소리, 소리가 나는지 봐야 된대요. 이렇게 꾹꾹 눌렀을 때 소리는 안 들리는 것 같습니다. 이러면은 뽑기 성공이라고 하, 하더라고요. 꾹꾹 이렇게 세 손가락 이상으로 이렇게 눌러봤을 때 소리가 나면은 이게 접착 불량이래요. 외관이 깔끔합니다. 깔끔. 애플 마크 처음 사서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깐지납니다. 찐이야.
초기 불량도 없는 것 같고요. 깔끔하게 잘 왔고, 제가 원래 솔직히 아이패드 하면은 다들 스페이스 그레이? 스그가 뭐 국룰이라는 거 많이 하셨는데, 근데 저는 사실 색깔 뭐 이런 기기에 대한 색깔에 대해서 굳이 막 그런 게 없어요. 약간. 그래서 그냥 실버가 가격도 싸게 나와서 저 이거 뭐지? 실버 프로 사 세대 와이파이 백이십팔 기가짜리인데 이거를 지금 구십오만 원에 구매를 했어요. 프로 사 세대인데 구십오만 원에 구매한 거는 저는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했다고 생각하거든요. 프로 사 세대 아이패드 언박싱 영상이었고요. 실버도 이쁘답니다. <laughs> 저번에는 아이패드 프로 사 세대 언박싱 영상을 찍었어서 애플 펜슬 언박싱까지 준비해봤습니다. 아이패드 펜슬을 제 친구들이 선물해줘가지고 아주 비싼 연필 한번 오픈해보겠습니다. 제 친구 우디와 버즈도 궁금하다고 해서 같이 이렇게 구경하고 있어요. 하, 여기를 잡아서 뜯어가지고 와우, 이렇게 벗겨줬습니다. 봅시다. 음흠. Designed by Apple in California. 와우, 비싼 연필. 자, 오우. 어, 애플 펜슬 이 세대는 여기 옆면이 둥그렇지 않고요. 이렇게 평평한 면이 있어요. 저 애플 펜슬 사실 처음 써봐요. 캣. <laughs> 아, 그리고 이거는 저한테 아이패드 프로를 되게 홍보해준 분이 안 쓰신다고 이렇게 블루투스 키보드를 선물해 주셨어요. 신기해. 아직 한 번도 써보진 않았지만 어쨌든 되게 휴대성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펜슬이랑 아이패드 연동을 한번 해봐야겠죠. 요것을 뭐, 와, 이렇게 딱 붙는다고 했는데, 근데 이게 붙으면은 바로, 와, 이거 봐요. 이렇게 바로 뜨네요, 화면이.
연결이 이렇게 쉽게 되나봐요. 와, 바로 이게 저는 진짜 바로 사서 바로 붙이기만 했는데 방금 그렇게 펜슬 화면이 뜨면서 됐네요. 그러면 제가 프로크리에이트는 미리 사놨어요. 사람들이 이 앱은 무조건 필수적으로 사야 한다고 해서 한번 써볼까요? 일단 저는 좀 연필 느낌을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그 뭐지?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중에 이연님이라고 계시는데 그분은 이 육 비 연필을 많이 쓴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저는 육 비 연필로 한번 제 얼굴을 그려보겠습니다. 와, 보이시죠? 제가 이거 유튜브 보고 배운 거예요. 이렇게 동그라미 원을 할 때 마지막에 꾹 눌러주면 이렇게 완벽한 동그라미가 된대요. 그리고 제 앞머리. 음. 슉, 슉. 코, 콧구멍은, 콧구멍. <laughs> 그리고 이거 이렇게 끌어다 놓으면은 이렇게 색깔이 칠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편하네요. G, 와. <laughs> 프로크리에이트 앱으로 처음 그린 제 캐릭터입니다. 지바. <laughs> 사실 오늘 할 거는 케이스를 좀 꾸미고 싶어가지고. 맞다. 그리고 여러분, 제 친구 이 버즈는 훌륭한 개인기가 있는 친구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요. Hello, buddy.
Hello to you too, Cadet.
봐봐요. 장기를 보여드릴게요. Buddy!
Yep, looks like everything is back to normal.
Someone's coming!
Okay, got it.
<laughs> 어, 이거 봐요. 이제 한번 이 케이스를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보물 상자예요. 제가 셜록 홈즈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안에는 꾸밀 스티커들을 모아놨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요, 해리포터 배지예요. 각 학교의 문양이 다 있어요. 슬리데린, 그리핀도르, 그리고 이거는 호그와트의 문양이고요. 어, 후플푸프, 예, yeah, 또 뭐더라? 네, 이렇게 있습니다. 재밌겠죠?
일단 스티커 종류가 얼마나 많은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스펀지밥이랑 이 심슨 캐릭터들을 되게 좋아해서, 그리고 이거는 마블, 이거는 기묘한 이야기라고 넷플릭스에서 하는 미드거든요. 근데 진짜 재밌어요. 이거 시즌 쓰리까지 나왔는데, 하, 저 이거 시즌별로 이게 한 여덟 편에서 열 편 정도 되는데 그거를 각 시즌당 거의 두세 번씩 돌려봤어요. 기묘한 이야기 진짜 재밌습니다. 볼까요? 일단 스펀지밥 스티커만 해도 벌써 이렇게 되고요. 오늘은 약간 스펀지밥이랑 심슨 스티커만으로 한번 아이패드를 꾸며보겠습니다. 이제 심슨. 아, 지금 심슨이랑 스펀지밥 스티커만 봐도 너무 많죠? 일단 이거 스펀지밥. <laughs> 제 지밥 이름의 탄생 비화도 바로 이 스펀지밥을 좋아해서 이 지밥이라고, 사실 지밥의 뜻은 다른 뜻이 더 있지만 스펀지밥. 그리고 제가 스케이트보드 타는 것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보드 타는 스펀지밥 또 하나 넣어주고, 도둑 심슨 얘도 마음에 들어요. 예! 우리 뚱이 so tired. <laughs> 힙한. 아, 얘 이름이 뭐였지? 도넛. 저는 굉장히 투머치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음흠. 아, 집게사장. 돈을 좋아하는 우리 집게사장도. 아, 이렇게 보면은 근데 너무 심슨 비율이 적으니까. 아유, 고양이, 개, 아, 고민입니다. 근데 이게 참 그렇네요. 음, 지저분해 보이나? 다시 엎어. 이렇게 정할게요. 이번엔 진짜 확실히 고정입니다. 아니, 아닙니다. <laughs> 다시 엎어. 이겁니다. 이렇게 고정을 할게요. 아니, 아니야! 마음에 안 들어. 책 읽는 우리 스펀지밥도 마음에 드니까. 올해는 책을 진짜 많이 못 읽었어가지고 책을 이제부터라도 잘 읽어보자 하는 느낌으로다가 붙이겠습니다.
그리고 도넛을 원하는 이 간절한 손길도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아! 이 손을 줄까 보다 이게 저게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얘로 해야겠어요. 얘가 귀여워요. 요렇게 도넛을 이렇게 원하는 것 같고, 얘 하는 이 스펀지밥만큼 제 마음에 끄는 스펀지밥이 없네. 예. 이렇게 붙이고 이 시판 이것도 붙여주겠어요. 이 플랑크톤을, 플랑크톤 사장 픽! 이게 뭔가 밸런스가 맞는 것 같아요. 얘가 더 뭔가 밸런스가 맞는 것 같아요. 우리 심슨. 슉. 똥니를 안 붙였었네요. 똥니를 마지막으로 붙여주겠습니다. 슉. 아이패드 케이스를 이렇게 한번 앞면을 꾸며봤어요. 뒷면은 이렇게 사과가 있어가지고 사과가 좀 잘 보이는 모양으로 붙여볼까요? 뒷면은 마블 스티커로 좀 해볼까요? 일단 이 언니, 블랙팬서에 나오는 이 여전사 언니가 굉장히 멋있기 때문에 아이언맨도 좋아해요. 아이, 가모라, 음, 로키, 하, 타노스의 이 건틀렛, 음, 우리 그, 하, 이름이 뭐였지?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에 나오는 너구리? 아무래도 뒷면은 이 애플 마크를 살리기 위해서 그냥 안 붙이겠습니다. 앞면은 이렇게 투머치하게 했으니까 저는 이렇게가 마음에 들어요. 오늘의 아이패드 케이스 꾸미기 완료! 예!
바이바이. Hello, buddy.
Hello, buddy.
<laughs> Hello, buddy.
And a great big hello right back at you. Are you ready for an adventure?
말이 많아. 우디도 이제 마지막 인사.
You've got a friend in me, pal.
다시.
Hey, wanna go to a roundup? It'll be fun.
It'll be fun.
Well, pull my string.
다음에 또 봐요.
Ha ha ho!
헐.